오늘은 누리유치원 학습 공동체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게 될까요? 오늘은 땡땡 유치원 현장에 문제 사례가 나오겠죠? 그래서 문제가 발생한 유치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여기 있는 교사들이 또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문제를 한번 미리 보겠습니다. 저는 이 글이 굉장히 짧은 글이라고 느껴지게끔 선생님들께서 계속 이건 짧은 글이다, 짧은 글이다 <laughs> 라고 세뇌시켜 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시험장에서는 이것보다 좀 짧게 나오거나 이것보다 좀 더 쉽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깊이의 조절을 깊게 한 거니까 선생님들께서 이거 너무 깊은데 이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 시험장에서는 생각보다 그 정도 아닐 것이다 라는 얘기 들려드리면서 첫 번째 이 글을 읽어보시고 다음 장에 프로파일링 표를 넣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채워보시고 같이 이야기해보면서 그 다음에 이 영상이 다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보시고 내가 일 센티미터라도 달라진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이 일 센티미터라 함은 내 불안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게 어려운지 아, 좀 읽히는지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프로파일링을 해보시고 이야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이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그 전에 교사, 교사가 문제 영상 한번 보시고 오면은 이 부분이 무슨 말을 하는 것인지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같이 한번 이야기 해볼게요. 선생님들께서 더 잘 분석하셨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같이 이제 보완하는 거니까, 우리 학습 공동체니까 <laughs> 한번 해볼게요. 사실 교사의 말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볼 수는 없지만 경력이 낮아서 학부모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서는 부모 교육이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걸 잘 알지 못할 수 있고요. 그리고 주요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둘째 자녀를 출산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너무 힘든 상태이고, 그리고 첫째인 하윤이까지 양육하느라 모든 게 다 버거운 상태겠죠. 그리고 죄책감과 행동 사이에서 갈등을 느끼고 있기도 하고, 사건은 뭐였죠? 최 교사에게는 하윤이의 표면적인 문제 자체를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한 거고, 하윤이 어머니는 자신의 온갖 역할 갈등 이런 것들에 이제 느끼면서 버거워해서 진짜 거의 뭐 다 놓은 상태처럼 느껴지죠. 그래서 하윤이 어머니는 아마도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되게 버겁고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진퇴양난의 상황일 거고, 주변은 나한테 모두 죄책감만 부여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교사들이, 이 누리유치원 교사들이 매뉴얼을 만들어 본대요. 선생님들도 참여를 해보시겠습니까? 네, 같이 매뉴얼을 만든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리유치원 교사들이 이제 도출한 해결 과정들이 나오는데요. 표면적인 문제가 아니라 부모 유아 간의 근본적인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유아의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이런 의사소통이라는 말 일 차 할 때 많이 들었죠. 양방향적 의사소통, 미시체계 간 의사소통, 유치원과 가정 간의 의사소통.
그래서 교사가 힘들어하는 부모에게 충분히 많은 역할을 수행 중이라는 거 인정해주고 혼자서는 해내기 어려운 일들을 해낸다는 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기꺼이 교사가 교육 차원에서 도울 수 있는 부분을 함께 고민해 보겠다는 지지를 보내게 되면 부모는 어떨까요? 정서적인 위로를 받고 작은 행동이라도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가 생기겠죠. 만약에 우리가 그래도 하셔야 돼요, 그래도 하셔야 돼요 하면 애초에 영으로 되겠죠. 의지가 아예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기도 하고. 근데 사실 이렇게 교사가 지지를 해주려면 어때요? 유치원 문화가 교사의 업무를 좀 낮춰줘야 되고 과중한 업무들 좀 쳐내줘야 되고 그런 제도적인 게 근본적으로 마련이 돼야지만 교사도 저런 걸 할 수 있다라는 거 부가적으로 얘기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네, 어머니 유치원에서는 이렇게 했다, 뭐 이렇게 실천해 보시는 건 어때요? 뭐 이제 그 다음 지지를 해주고 의지가 다 좀 다 잡혀야 부모에게 조금씩 조금씩 제안을 하는 거죠. 아, 이렇게 해보시는 건 어때요? 이렇게 작게도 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가정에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 시간 이렇게 내서 조금 해볼게요. 뭐 삼 분, 이 분 그렇게 짬짬이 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앞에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최 교사가 하윤이 어머니가 겪고 있는 어려움 속에서 하윤이의 마음을 헤아리는데 충분한 시간을 들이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정에서 뭐 영상 편지나 이제 유치원 갔을 때 뭐 영상 편지를 짧게 녹화를 한다거나 하윤이 어린 시절 부모님이 사랑했던 사진, 영상 이런 기록들을 부모에게서 전달을 받아서 유치원에서 교사가 함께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리고 가정에서도 동생이 잠깐 잠이 들었을 때 삼 분, 오 분 이렇게 시간을 정해서 스킨십 등의 정서적 교류를 하는 방식도 안내해 드릴 수 있고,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역할도 안내해서 하윤이가 우리 가족이 서로 사랑을 주고받고 있으며 우리 가족이 화목하려면 함께 그 마음을 믿고 각자의 역할에 대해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워줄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엄마와 자녀 간의 안정적인 관계를 회복하게 되고 아버지를 통해서도 애정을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 그걸 통해서 유아, 그러니까 자녀의 정서적 안정을 이제 회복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가족이라는 공동체가 긍정적인 문화를 형성할 수 있게 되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유치원에 오는 이 가족 공동체, 이런 긍정적인 문화 안에서 살고 있는 이 유아가 이 미시체계에서 경험하는 게 긍정적으로 변하게 되면 유치원에 올 때 훨씬 안정적으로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몇 주에서 몇 개월 시간이 소요되기도 하고 길면 한 해 동안 걸리기도 하죠. 이러려면 교사에게 업무가 과중돼서는 절대 안 되고 교사가 이것저것 교육에 몰두할 수 있게 지원 체계가 마련이 되어야만 이런 게 되겠죠. 그래서 시험 문제는 즉답형 문제, 구상형 문제는 그런 제도적인 게 뭐 현실과 다르게 뭐 마련이 돼 있다라는 좀 이상적인 상황 속에서의 해결 방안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런 이야기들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치원과 가정 간의 양방향적 의사소통, 이렇게 미시체계들 간의 의사소통이 잘 되면 어떻게 돼요?
가정에서 화목해지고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하윤이가 아, 나 우리 엄마 아빠가 내 동생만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아, 나 사랑하고 있었던 거구나. 이렇게 인지가 되면 유치원에 와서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회복돼서 유치원에서의 교육활동에 원활히 참여해서 긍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되겠죠. 이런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공부를 하고 싶다 하면 일 차 때 공부했던 생태학적 체계 이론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 이런 맥락이구나. 그래서 교사가 이런 걸 알아야 되는구나를 좀 연결을 시켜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전체 흐름에서 즉답형 용어 이해하기. 자, 앞에서는 맥락을 좀 잡아봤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 맥락을 기반으로 즉답형을 공부할 때 그 용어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느 순서, 어느 위치에 지금 위치되어 있는지 한번 볼 거거든요. 자질명은 이런 거, 부모에 대한 존중, 배려하는 태도, 인간에 대한 이해, 온정적인 태도, 뭐 사려성, 봉사성, 성실성, 협력, 세심, 인내심 다 될 수 있겠죠. 같은 맥락이니까. 그래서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자질명이고, 그리고 이걸 좀 더 풀어서 말하면 주장에 해당이 되죠. 이것도. 자, 그리고 나서 근거, 이유, 부모 입장과 부모 가정의 입장, 유치원에서의 유아 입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아, 이런 맥락에서 좋고, 이런 측면에서 좋고, 저런 입장에서 좋고, 이런 관점에서 좋고, 이런 것들을 상상하게 되면 그러면 교사가 왜 이런 자질을 가져야 되는지가 좀 납득이 될 수 있는 답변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 지금 저런 존중, 배려, 인간, 온정, 사려성 이런 것들 생각을 하려면 결국엔 이 밑에 깔려있는 해결 방안의 전체 맥락이 없이는 저게 생각이 나지 않고, 저 근거, 이유 말하는 것도 있잖아요. 저 이유도 저 해결 방안을 상상하지 않으면 이유가 떠오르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존중하는 자세, 그냥 이게 끝이 아니라 그걸 품고 해결 방안을 실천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이 해결 방안의 전체 맥락과 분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어, 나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아요. 자질 생각 안 나고요. 주장 생각 안 나고요. 근거 생각 안 나면 내가 막상 해결 방안이 상상이 안 될 때 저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 이유가 다 해결 방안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사례를 가지고 좀 일반화를 해봤습니다. 제가 즉답형이 긴장되는 이유 일곱 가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다 따로따로가 아니라 이게 결국 한 줄기의 어떤 일반적인 그 큰 범주가 있다라는 거 인지해야지만 불안도가 좀 낮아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부모가 어려움을 겪어 힘들어할 때, 지금 하윤이 어머님은 어때요? 부모가 어떤 어려움을 갖고 있다? 이 어려움 중에서도 하윤이를 컨트롤하는 거, 하윤이를 양육하는 거, 아이 때문에, 이 둘째 아이 때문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게 많겠죠. 근데 우리가 전체적으로 그 큰 범주에 어떤 것들이 주로 즉답형의 자질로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존중, 배려, 인간의 이해, 온정적인 태도 이런 거 앞에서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사전적 정의를 정확히 알아야 되죠. 존중은 높이어 귀하게 여기는 것. 그래서 이걸 우리가 생각해보면 교사는 부모의 역할이 하는 일에 대해 중요성, 그 가치를 느껴야 한다. 이게 사실 주장에 해당하는 부분인 거죠. 이거를 그대로 말한다기보단 이걸 활용해서 이제 말을 하는 거고, 배려, 도와주거나 보살펴주려고 마음 쓰는 것. 교사는 유아의 성장을 위해 부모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도와주고 지지해주고 교육적으로 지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한다. 이거 배려되려면 교사를 지원하는 제도가 마련되어야 한다. 제가 무조건 희생하라는 뉘앙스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인간은 그 처해 있는 상황들이 인간의 감정, 사고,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아는 것. 뭐 이것만이 아니겠죠. 이해라는 게. 교사는 부모가 어떤 상황에 따라 부정적인 감정, 사고, 행동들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자, 여기에서 제가 선을 넘는 거 있죠. 거의 범죄 행동. 교사가 잘못한 게 없는데 거의 지구 끝까지 너를 몰살시켜버릴 거야. 너를 너 끝까지 따라가서 인생 망치게 할 거야. 이런 진짜 범법 행위잖아요. 그건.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수사기관에 <laughs> 의뢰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그건 교사 학대 수준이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거는 교사 학대 수준의 범위가 아니라는 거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온정적, 따뜻한 사랑이나 인정을 가진 것. 교사는 부모의 어려운 상황, 힘든 상황에 대해 충분히 힘들 수 있다는 인정과 뭐 따뜻한 말을 전해야 한다. 이게 결국 주장에 해당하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그 어려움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자 할 때 필요한 거, 사려성, 봉사성, 성실성, 협력, 적극성, 열정, 인내심, 이거 말고도 더 많겠죠. 사려성, 여러 가지 일에 대해 깊게 생각함. 교사는 유아의 문제, 부모의 어려움 등 이런 것들을 주요 요인을 피상적이고 표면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심층적이고 다각도로 점검해야 한다. 봉사성, 국가나 사회, 남을 위하여 자신을 돌보지 아니하고 힘을 바쳐 애쓰는 것. 자, 여기에서 되게 <laughs> 좀 그러한 게 자신을 돌보지 아니하고 봉사성이라는 게 이런 느낌이래요. 그러니까 나를 생각하지 못한 채 그냥 내가 타인을 위해서 온 힘을 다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말하는 그거는 뭐 물론 그러할 수 있지만 교사가 완전히 갈려가지고 교사가 막 정서적 소진을 겪고 아예 막 스트레스 나를 막 없애면서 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이 아이를 위해서 뭐 이 부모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주로 생각한다라는 느낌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교사는 이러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믿음, 가능성을 믿고 유아와 부모의 문제를 점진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모색해서 그 방안의 효과를 평가하는 과정을 끊임없이 거쳐야 한다. 이게 되게 일반화돼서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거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지 좀 방향성이 잡히겠죠. 이거는 하윤이 사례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 우리가 부모가 어려움을 겪을 때의 대부분의 상황에 이 답이 해당이 되잖아요. 근데 그걸 그냥 외워서 일반화시킨 답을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하윤이에게 맞는, 그 하윤이 어머님의 상황에 맞는 그 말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성실성, 정성스럽고 진실한 품성, 협력, 힘을 합하여 서로 돕는 거, 적극성, 긍정적이고 능동적인 활동, 열정, 어떤 일에 열렬한 애정을 갖고 열중하는 마음, 다 같은 맥락이다. 조금 뭐 표현이나 키워드가 다를 수는 있지만 맥락은 거의 유사하죠. 인내심, 괴로움이나 어려움을 참고 견디고자 하는 마음. 이것도 우리가 단기간에 변하지 않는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계속 다각도의 해결책을 모색해서 적용해보고 반영해보고 결국 여기 위에 있는 맥락이랑 비슷하긴 합니다. 맥락이랑 비슷한데 인내심은 참고 견딘다. 그러니까 우리 유치원 교사들이 충분히 참고 견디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시험 문제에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즉답형 실전 읽기 긴 글로 제가 부풀려서 썼습니다. 긴 글로 부풀려서 썼고 한번 읽어보시고 이 맥락이 축약이 돼서 짧은 글로 나오는 거구나. 이것 또한 짧은 글로 느껴지게까지 해서 시험장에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험장이 시시해질 수 있게 어, 뭐 큰 깊이가 그렇게 깊게 물어보진 않았네? 뭐 이렇게 느껴질 수 있게 지금은 그걸 읽어내는 과정, 그 깊이를 느끼는 과정을 연습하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 막상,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수영장 수심이 지금은 이 미터로 <laughs> 연습하고 시험장 가서는 일 미터로 나 발 닿는 거 딱 느껴보니까 어? 안정적이야. 어? 괜찮은데? 요런 느낌, 시험장에선 그런 느낌이 좀 중요합니다. 어, 문해력 높이기를 추가로 한번 해볼 텐데요. 일상생활에서 유사한 감정을 찾아서 문해력을 높이려고 합니다. 이거는 결국 학습 전이를 위해서 내가 느낀 감정이 있다면 그 감정으로 전이를 시켜서 아, 결국 교사든 부모든 수험생이든 유아든 누구든 다 같은 인간이고 유사한 감정을 느끼는구나. 요렇게 느끼면 좀 더 글이 잘 읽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예시를 한번 가지고 왔는데 대상, 대상이 취하는 행동, 그리고 피상적이고 표면적인 조언, 주요 요인의 예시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자, 수험생, 그리고 어떤 사건의 피해자, 그리고 견디기 힘든 불안, 일상생활 속에서의 그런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 예를 한번 들어서 수험생의 경우 임용고시 수험생이 유튜브를 계속 보고 있으면 내가 계속 쇼츠를 봐. 계속 쇼츠를 보고 유튜브를 봐요.
아, 유튜브 그만 보고 책 읽어야지, 이런 조언을 누가 합니다. 안 들려요. 전혀 안 들리죠. 왜? 시험의 불확실성, 공부 방향을 상실했거나 방황하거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불안이나 회피, 이런 감정의 변화가 있을 때, 아, 너무 압박감이 심하고 그럴 때 오히려 공부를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공부의 행동까지 동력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 저 표면적인 조언을 사실 우리 자신한테 <laughs> 하잖아요. 아, 나 유튜브 그만 보고 책 읽어야 되는데, 아, 뭐 요렇게. 그래서 그게 사실 나한테 그 조언이 지금 맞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걸 인지하게 되면 오늘의 글이 좀 더 잘 읽힙니다. 자, 피해자. 직장 내 만약에 괴롭힘으로 집 밖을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 있죠. 직장이라고 그냥 했을 때 유치원 다 떠나서 나르시시스트 같은 상사가 있어서 너는 이 세상에 살아서는 안 돼. 너는 여기에 존재해서는 안 돼. 너는 태어난 게 잘못됐어. 진짜 존재 자체를 부정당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면 이런 게 의미가 없어지죠. 너 의지 부족한 거야. 배가 따셔서 그래. 등 따시고 배불러서 그래. 지금 배부른 걱정이나 할 때야? 들릴까요? 전혀 안 들리죠. 직장 내 괴롭힘으로 정신적인 트라우마와 힘겹게 싸우고 있는데 우리가 거기에서 막 뜯는다고 너 나와! 막 이런다고 해서 나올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런 게 심하면은 이럴 수 있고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정말 그 힘든 감정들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저런 이야기가 전혀 통하지 않는다. 그리고 견디기 힘든 불안, 물론 이런 뭐 예를 들어 폭식, 음주, 흡연 이런 것들이 다 이런 불안으로 파생된 건 아닐 수 있지만 그냥 예를 통해서 한번 보자면 견디기 힘든 스트레스, 과도한 불안, 주위에 끝없는 성과 달성, 너 이번에 해내야 돼, 너 프로젝트 이번에 안 하면 너 이번에 뭐 승진 어쩌고 고과 어쩌고 성과 어쩌고 등등등 막 얘기하고, 너 이번에 합격하지 못하면 너 이렇게 내가 돈 투자해줬는데 어떻게 시험 점수를 이따구로 받아올 수 있어, 이런 말들 있잖아요. 폭언들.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폭언이 아니어도 비언어적인 메시지로 굉장히 눈치가 보이기도 하고, 그럴 때 뭐 폭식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음주를 심하게 한다거나 흡연을 심하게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죠. 물론 이게 막 타인을 해하고 타인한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면죄부를 주는 건 아니지만 그냥 행동의 요인을 그냥 상상해 봤을 때 피상적인 거, 살찌게 왜 이렇게 먹어? 아우, 술 좀 그만 마셔. 담배 좀 그만 펴. 무언가 내 삶 속의 악순환의 메비우스의 띠에서 뭔가 벗어나지 못한다는 어떤 무력감이 느껴질 수도 있고 압도감, 공포, 불안감을 되게 무의식적으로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술 한 잔 딱 마시면 아, 어, 좀 살 것 같다 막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럴 때 우리가 견디고 있던 무언가에서 살짝 <laughs> 벗어나게 해주잖아요. 그런 것들이 심하게 되면 막 알코올 중독으로도 이제 연결이 되기도 하는데, 지금 제가 여기서 말한 건 어떤 면죄부를 줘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생각보다 그 행동이, 어떤 행동이 피상적이고 표면적으로 조언을 해서 될 일이 아닌 경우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다. 만약에 세수를 하는 게 버거우면 그거 뭐 세수하는 거 뭐가 어려워, 세수해! 이렇게 되겠지만 사실상 그 세수가 어렵다는 건 뭔가 내가 너무 힘든 무언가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요 요인들은 막상 겉의 행동을 그냥 바로 바꾸는 걸로는 되지 않는다. 요 맥락을 이해하시면 훨씬 하윤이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그냥 부모의 맥락으로 나와서 그렇지 교사로서도 나올 수 있죠. 그리고 다음에 알아볼 교사 유아 간의 문제 중에 유아의 문제도 다 이겁니다. 공격성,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어때요? 때리지 마 얘기해도 걔는 알고 있어요. 때리면 안 되는 걸 아는데도 때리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어떤 요인이 문제인가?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하고 내가 말을 할 수 있으려면 피상적이고 표면적인 조언에서 좀 벗어날 필요가 있죠. 그 다음, 실제 유아와 어떤 매체를 보고 어떤 대화를 할 수 있을까? 자, 이렇게 우리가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죠. 하윤이랑 이제 실제 한다고 생각하고, 아, 하윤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네, 이때 혹시 생각나? <laughs> 이러면서 그 뭐 생각이 안 나겠지만 어, 나 여기에서 뭐 헤어쳤어요 이런 얘기도 하겠죠. 자기의 어린 시절부터 쭉 복귀를 해가지고 이렇게 뱃속에서 움직이기도 하고, 어, 하윤이 엄마는 뱃속에 이렇게 하윤이가 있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이렇게 아이랑 대화를 하면서 어, 우리 엄마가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좀 회복할 필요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손, 그리고 발, 이렇게 사진을 하나하나 찍어 놓는 건 뭘까요? 내 아이의 사진을 하나하나 찍는 거, 이런 것들은 뭐 제가 부모가 되지 않아서 뭐 글로 <laughs> 배운 거지만 제가 받은 부모님의 사랑이나 그냥 글로 이해한 것, 그리고 주변 친구들이 얘기해준 그런 걸로 생각해보면 진짜 손가락 다섯 개, 저 손톱, 저 발바닥, 그런 것들이 다 모든 게 소중하다라는 거죠. 요거는 위에는 친구의 지금 현재 뱃속에 있는 제가 태아 <laughs> 영상을 제가 뭐 친이모는 아니지만 <laughs> 영상 좀 찬조 출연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부탁해서 받은 거고, 밑에도 이제 다른 친구가 아기가 이제 태어났는데 이렇게 너무 예쁜 사진 찍어놓은 거 이런 거 이렇게 좀 부탁을 해가지고 아, 부모님의 마음 좀 물어보기도 했거든요. 어떤 마음인가? 그래서 정말 복합적인 마음이다. 제가 아기를 낳지 않고선 절대 깨달을 수 없는 어떠한 감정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보시고 계시는 육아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너무 더 잘 아시겠죠. 겪어보신 부분이니까. 그래서 아이들이랑 이런 것들을 하윤이랑 이런 얘기를, 아, 우리 엄마가 이때 이렇게 사랑했었고 우리 아빠의 그 눈빛, 우리 엄마의 쓰다듬 이런 것들 보면서 아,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나를 사랑했구나. 우리 엄마가 이렇게 사랑했구나. 지금도 사랑을 주고 싶어 하는구나. 근데 뭔가 상황이 그래서 힘든 걸 수 있어. 힘듦을 다 이해할 필요는 없죠, 아이가. 그래서 영상 편지로 아, 하윤아 뭐 이렇게 하면서 엄마가 너를 너무 사랑하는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 너무 이렇게 해서 동생도 돌봐야 되고 우리 하윤이가 벌써 컸다고 생각을 해서 엄마가 아직 아기인데 너를 뭐 어른처럼 느꼈나 봐. 뭐 이렇게 뭐 이해하지 못해도 그냥 따뜻한 그 비언어적인 메시지를 영상에 담아가지고 가정에서 보는 것보다 내가 다른 곳에서 보면서 새삼 또 느껴볼 수 있는 거죠. 이거를 한 다음에 부모님이랑 소통을 하고, 아, 요런 식으로 아이랑 이야기를 했었다. 그래서 이 분이라도 삼 분이라도 하윤이에게 얘기를 해줘라. 그렇게 해서 대화 진짜 스크립트처럼 정말 에너지가 없으면 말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잖아요. 그걸 배울 힘이 다 소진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대화 스크립트 이렇게 이렇게 상호작용 해주시면 좋아요 라고 구체적으로 안내를 해서 부모가 가정에서 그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하루에 조금이라도 대화를 해볼 수 있게. 그러려면 어때요? 정말 교사가 업무가 많지 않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할 수 있으려면. 이 부분은 제가 유치원 현장에서 활동으로 해봤던 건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즉답형보다는 좀 구상형 차원에서 아, 이런 일이 있을 때 하윤이 개별적으로 지원해주는 것도 있지만 함께 하면 이런 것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아, 우리 이렇게 자라서 이렇게 사랑을 받고 이렇게 지금 현재 자라났구나. 그래서 저는 <laughs> 제 것도 넣었었거든요. 그래서 제 어린 시절과 이렇게 현재의 모습, 그래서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우리는 어땠을까? 이런 거를 이걸 먼저 바로 책으로 만든다기보다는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나서 좀 이렇게 만들 수 있고, 거기에 또 붙여질 말들이 있겠죠. 친구들이 이렇게 어린 시절 보면서 포스트잇으로 칭찬의 글들, 뭐 너는 정말 웃는 게 예쁜 애기였구나, 뭐 이렇게 붙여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해볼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은 제가 영상 몇 가지를 보여드리면서 선생님들께서 아, 이런 게 나오는 거지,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하고 있는 거지, 그런 느낌, 그런 감정을 좀 불러일으키게 할 수 있게 영상을 한번 넣어봤으니까 요 영상을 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